안녕하세요, 화란둥이 여러분. 화란에서 연규 역할을 맡은 홍사빈입니다.
화란둥이들 안녕! 하얀 역의 김형서입니다.
화란 속 찐남매 연규와 하얀이가 이렇게 만난 이유가 뭔지 알고 계신가요?
저희를 기다리고 계신 화란둥이들에게 선물을 드리려고
어떻게 하면 선물을 드릴 수 있나요?
진짜 열심히 돈을 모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 장이라도 더 효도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김형서 배우보다 꼭 더 한 장을 모아서 제가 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
가위바위보. 전 이걸로 가겠습니다.
이걸로 하겠습니다.
시작. 아이고. 삼십 초. 어, 아, 아, 내가 하겠어. 화란둥이들 기다려. 기다려. 내가, 내가.
이 아이, 아이템이 이게 좋구나.
네, 끝났습니다. 아. 어디 한번 볼까요?
엄청 많이 남았어요.
어, 은근 또
아, 너무, 너무 많이 남았어.
오천 원, 오천 원, 오천 원, 만 원, 오만 원?
만 원?
다 계산하셨어요?
얼마예요? 백만 원 나온 거 아니에요?
삼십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
우와. 제가 이제 해보겠습니다. 한 건가요? 오, 꽤 많이 남았습니다. 오만 원권이 무려 육 장이나 있습니다. 칠 장. 아, 육 장.
육 장
삼십이만
삼십이만.
원. 이면은 제가 이겼나요?
이겼어. 우와. 응.
사십일만 칠천 원이고요. 어, 굉장히 기쁘고요. 저만 한 것 같진 않아서 <laughs> 굉장히 여러 감정이 교차하는 순간인데요.
아깝게 졌지만 그래도 화란둥이들을 위해 예매권을 우리가 선물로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좋고요. 화란은 극장에서 봐야 그 매력이 더욱 많이 느낄 수 있는 영화니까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
화란둥이들 안녕!
안녕! 극장에서 만나요.
극장에서 만나요.